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스틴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핑몬티비님과 함께 네, 개꿀 전설조합이 과연 개꿀조합일지 아닌지 한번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구를 할 텐데요. 네, 오늘도 핑몬티비를 모셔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네, 그럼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제가 크로우를 쓰고 유, 어, 어, 잠깐만, 핑몬티비님이 네, 스파이크를 쓰실 텐데 핑몬티비님 어제 스파이크 뽑으셨어요. 진짜 축하드립니다, 제가.
네. 네.
<clears throat> 불상자 하나 깠는데 그냥 스파이크가 떴다 하시네요.
열여섯 개 깠다니까요.
아, 열여섯 개? 죄송합니다. 크로우 이제 생각보다 저도 좀 알았어요. 어떻게 쓰는지. 함부로 나대면 죽어요. 궁 쓰기 전까지. <laughs> 파이퍼한테 다가가서 파이퍼 죽고
개꿀?
꿀. 역시 크로우는 날아야 제맛이지. 고기는 씹어야 맛이 돼. 아, 죄송합니다.
이거 한 개만 때려줘요. 이따 안 때려줘도 되겠다.
야, 모티스, 모티스 죽일까?
아니, 아니, 아니야.
야, 내가 근데 뭐냐, 콜트 죽였어.
자, 기다려봐요. 저기 파이퍼 나와요. 파이퍼, 파이퍼 조심해.
내가 죽인 파이퍼인데 지금?
알아요, 알아요.
오, 뭐 에임 안 좋은데? 지금 위쪽에 지금 모티스랑 레온 있어.
아니야, 좋을 수도 있어. 안 개꿀. 아, 잠깐만.
쟤네 못 나온다?
가운데로 가볼까요? 아닌가?
어, 잠깐만, 잠깐만. 나 타라 궁 쓰면 죽어요. 우리 둘 다 체력이 낮기 때문에.
그럼 가운데로 가봅시다. 아씨.
잠깐만. 아니, 아니, 여기 좀 있는 게 나아요. 지금 가운데 별로 안 좋아.
그런가?
내가 하나 먹고, 타라가 궁 써야, 궁 쓴다, 타라. 우리 모여있으면 안 돼. 어허.
깔아놨어요. 개꿀. 날아, 날아, 날아서.
어허.
차, 차, 차.
나이스.
남, 남겨놔. 아니야, 그냥 먹어. 그냥 먹어. 안 돼, 안 돼! 야, 이놈아!
아, 정말 모티스 너무 짜증나네요.
아, 진짜 못디스. 아.
갑자기 날아가지고 오래 하면서.
괜찮아요. 저는 네 개가 올라요. 네, 육 랭크.
저는 연기가 내려갔어요. 하하. 긍정적이게 생각해야지. 가자. 이게 나은 것 같은데 이거 안 되면은, 아, 잠깐만, 저 메카 크로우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우리 위치 지켜야 돼.
어, 뭐야. 팀 나갔는데요?
어? 정말요?
아, 실수, 실수? 다시, 다시.
아, 네, 저 초대. 아, 저 방해금지 켜놨죠? 네, 해주세요.
했어요.
갑자기 나올래요. 다시 방해금지 켜고, 잠깐만, 제가 메카크로우로 스킨을 바꿀게요. 메카크로우가 잘 돼가지고.
<laughs> 웃기고 있네.
아, 솔직히 이게 약간 달라요. 조종간 메카, 이게 크로우는 다리를 빠르게 탁탁탁탁 걷는데 메카크로우는 이렇게 한 번 크게 이렇게 빵하고 빵하고 걸어가지고 뭔가 느낌이 달라요.
웃기네.
써보시면 알아요, 진짜. 뭔가 더 느린 것 같은데 메카크로우가? 기분 탓인가?
한 두 대 정도는 때려줬습니다, 제가.
감사 감사합니다. 어, 잠깐만, 나 진한테 죽어요.
진짜요?
아니다, 안 죽는다. 이렇게 해가지고. 진 바본데? 오.
어우, 나 죽는다. 나 진한테, 내, 나야말로 진한테 죽는다.
어, 너가 진 견제하고 있잖아. 오케이. 같은 진이었죠?
아유, 콧물이 나오네. 아, 추워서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개인적으로 비염이 있어요.
아, 다 설명 안 해줘도 돼, 솔직히.
그건 맞네. 지금 스파이크가 너무 바보짓을 하고 있는데.
얘 일로 오거든요, 분명? 어, 쟤 안 오네?
제가 저, 아, 진을 부활시켰네요. 아, 이거, 아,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달려왔을 때? 아, 제발, 제발. 제발, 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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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 날아서 땡.
나이스. 아, 이거 괜히 먹었다. 죄송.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홉 개네. 이게 크로우가 아까 전에도 아홉 개였는데. 이제 모티스 같은 데는 없겠죠? 그럼, 그런 진통.
아, 있어도 아까는 좀 딸피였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이번에는 제가 좀, 네, 점프를 잘했기 때문에 피는 안 났어요.
점프를 잘했다고 볼 수는 없는데?
그렇지만, 못했다고 볼 수도 없지 않나요?
못했다고 봐야 되나?
파이퍼 죽었다, 이제 나한테. 오이씨, 파이퍼 뭐야. 어, 야, 튀어요, 튀어요, 이거. 지금 발리랑 파이퍼가 튀기를 하고 있는데,
아하! 이걸 맞추네? 먹고 튀어, 먹고 튀어.
역시 스피드야.
먹고 튀어요.
크로우는 스피드가 생명이야.
<laughs> 조작이 생명이죠.
점프 스피드.
이거 저희는 일단은,
야, 지금 열 개 먹었는데 피가 칠천밖에 안 돼요, 제가. 크로우가 육 렙이에요. 아직 낮아요.
아, 저는 팔 렙인데.
네, 저도 스파이크 팔 렙이에요.
전 스파이크 일 렙이죠, 대신.
네, 저는 팔 렙짜리가 두 개거든요. 칼이랑 스파이크. 얘 점프한다? 뭐 안 하네? 할 줄 알았다, 내가. <laughs> 쟤는 할 때 그냥 기다려주고 내려오면 그냥 공격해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사선 공격해봐요. 어제 공중에서 죽게 돼 있거든요. 아, 저걸 못 먹게 하네, 또 저렇게. 탐나는데?
살짝, 아니요.
점프해서 먹어버릴까요? 아니죠. 공은 역시 낙용하면 안 되는 거. 얘는 또 왜 왔지, 여기는?
아, 뭐야. 나 왜 죽었지? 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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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서? 나, 아니, 왜 안 날아요?
오씨, 이거 조작이 잘 안 됐어. 죄송.
아니, 뭐 하세요? 근데, 근데 이거 이겨요.
이긴 것 같은데?
못 이기면 살짝 아픈데? 아, 좀, 아니, 기다려, 기다려! 어, 이겼네, 이겼네.
이겼어요? 약간 뒤로 빠지면서 공격하면 셸리 공격이 낮아져요.
음, 그래.
야, 근데 이거 이렇게 잘못 덤볐다가 셸리한테 그냥 죽는 그런 사건이 발생하는데. 아이고.
이런 건 좀 자제해야죠.
네, 이제 이번에는 내가 스파이크 써볼게요.
아, 제가도 아니라 내가 스파이크를 써본다?
아, 저 대형 상자 한번 할게요.
네, 뜩 나온다, 양표?
아무것도 안 나와.
<laughs> 진짜 아무것도 안 나왔어. 웃기다.
걱정 마요. 언젠가는 레온을 뽑을 수 있을 거예요. 하하.
뛰지 마세요. 으흠.
어, 우리 둘이 체력이 똑같아. 둘 다 팔 렙이라서.
그래요?
응.
님 몇인데?
삼천이백사십 맞잖아요.
없네.
오, 파이퍼가 나 지금 공격했어.
그래?
갑자기 다른 데로 날아가는 바람에 이거 상자 깡할 때 위로 올라가서 까주세요.
에?
아, 이거 가운데서 까면 이천오백 개 팍. 한번 지원 사격 해줄게. 아, 안 해도 되겠다.
가운데로 멋있게.
모티스 같은 녀석이 있네요.
샷,
복수다. 나이스. 너가 죽였어, 크로우.
오호.
야, 위쪽에 한 마리 있는데, 한 마리가 부시에 있는데. 아, 저기 있네요. 크로우가 있거든요. 아, 못 맞추죠, 제가 왜 이렇게? 앙, 맞췄죠?
목 맞제로. 하! 아, 뭐야. 저기로 점프했잖아. 까까로치.
아까로? 바퀴벌레? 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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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다가도 돼. 아니, 안 튀어도 돼. 점프하죠? 뭐야, 안 하네?
안 해? 왜 안 하지?
삐었나봐요. 죽고. 아, 안 죽네. 미안. 전속력 돌진이 있었네. 진짜 엄청 빨리 도망가는데? 전속력 킥인데? 어? 잠시만요.
아, 나 방금 왜? 아니, 안 줘도 돼요.
네, 죄송합니다. 잠시만.
아, 진짜.
이거 편집해서 자르면 될 것 같고.
뭔 소리. 특수 카드 있었잖아. 아,
방송, 이거 녹음하는 거 다 편집할 거니까 걱정 마세요.
걱정하세요, 정말.
아, 걱정 마세요.
일로 와세요. 기다려야 돼, 우리.
네, 이제, 네, 아까 좀, 뭐, 약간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영상을 좀 잘랐고요.
네, 갑자기 어머니가 들어오셔가지고.
네, 괜찮아요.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한방컷 나오는데? 바이바이. You looking at me?
너 왜 안 해?
<laughs>
어, 어, 까불어? 까불어? 이 사람들이 그냥 봐주니까 너무 까부는데? 뭐하냐, 쟤.
B I N G O 짓하네요. 뭐 하는 거야, 얘는? 두방 컷? 한방 컷? 아, 어, 뭐야, 나 죽었어요. 나이스.
<laughs> 해봤자 끝나요.
응, 맞아.
상관없어.
젤리는 아무것도 아니고, 이게 거의 개꿀조합 맞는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아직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아직 타임 못 자. 이번에 제가 다시 크로우 해볼게요. 오, 상자 강하시네.
그럴 상자.
브롤 상자. 이번에 제가 다시 크로우 해볼게요.
스파이크 이 렙.
스파이크 써보세요. 왜냐면은 우리 둘 다 트로피 올리는 그런 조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금까지는 트로피가 한 번도 안 떨어졌거든요.
맞아요. 아, 한 번 떨어, 아, 저는 안 오른 적 한 번 있죠. 영 개.
아, 그렇죠?
괜찮아요? 지금 아, 열여덟 개나 올랐거든요. 크로우도. 크로우 아홉 개, 스파이크 아홉 개. 관전하시네요, 한 명이.
그러게요. 누군지 모르겠네.
네, 저희 클랜원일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보고 계실까? 방송 찍는 거 알고 계실까요?
그 사람이 그렇게 말하면 아시냐? 안녕하세요 하면 아냐?
모르겠지? 모르겠죠, 여러분? 데릴 바이바이.
스파이크 애들 다 맞고 있어.
어디로 그렇게 도망을 가시나, 데릴아. 데릴 바보. 데릴아 저 세상 가라. 오케이, 나 데릴 죽였고. 오, 타라한테 저 죽어요.
진짜로요.
아, 이게 저 바보가 저 죽였어.
진짜 괜찮, 괜찮. 괜찮?
아, 걔 나이스.
어쩔 수 없이 먹어준 다음에?
치고, 아, 야, 브록 에임이 너무 좋은데.
와, 얘 뭐야? 그래, 빵 개.
전 네 개. 떨어졌습니다. 낭 떨어지고 떨어졌어요.
이번엔 제가 크로우 다시.
아, 그래, 그냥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이제 확 정할게요.
그래요?
아, 아, 제, 어, 어?
음.
크로우 쓴다 하지 않았어요?
이게 낫다면서요. 그래서 제가 크로우 바꿨다.
아니야, 그냥 크로우, 크로우 스파이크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아, 내가, 내가 크로우?
크로우. Yes.
진짜.
죄송합니다. 크로우도 저한테 화내는 것 같은데, 지금. 크로우가. Don't mess with my crow 하면서.
똥냄새 많이.
나 사실 근데 그게 진짜 크로우 갖고 장난치지 말라는 뜻인데, 우리 위쪽으로 같이 가요. 아, 제가 할게요.
님 아래, 님 아래 두 개 다 까삼.
그러면은, 오케이. 옆에도 하나 있는데 그것도 깔게요.
아, 부록, 부록, 부록? 부록?
깎아렇지. 상자 순식간에 저 세 방에 두 개 다 깔 수 있습니다. 볼게요. 하나, 둘, 어, 뭐야, 안 까졌지?
참, 어이가 없네.
이, 오케이, 다 깠다, 네 방에.
어이가 없네.
저 옆에 거 까요.
뭐, 이거?
네, 그거 제가 건너와서 깔까요? 아, 님이 까봐요. 제가 먹고 올게요.
그래요?
그리고 저 점프, 저 점핑 트랩 밟은 다음에 도착 지점에 가 있으면 제가 갈게요. 아, 나이스. 아, 점프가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이건. 굳이. 가운데 들어가서 좀 공 채우다가 합공을 써볼까요? 아, 리코, 아.
기준.
어, 뭐지? 쟤 가만히 있는데?
응, 아니야.
You look at me? 나 보고 있니? 아, 잠만. 도망가 각인데요? Get out of here. 오케이, 맞고.
되게 불협화음이 있는 애가 좀 짜증나요.
또 맞고. 또 맞고. 다 맞고. 이걸 또 맞는 그런 센스가 없는 놈이 있네요. 뭐, 뭐, 뭐.
나, 나 죽는다.
쓸까요? 센스가 없죠? 논센스인데?
아, 뒤로 빼요, 뒤로 빼.
아, 저 죄송해요. 죽었어요. 공수로 치워봐요. 나이스. 잘했고. 저는 태블릿으로 하기 때문에 가끔씩 조절이 잘 안 될 때가 있어가지고.
아, 그냥 님이
네, 그니까.
그렇게 말하면 되는데.
<laughs>
와!
깜놀했는데? 저 삼 등 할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에는.
깜짝? 아닌데?
이 등 하나요? 나이스.
어어, 저 올라가봐, 올라가봐.
어?
위로 올라가. 아니, 위로 올라, 아니.
부활시키고 가요.
아니, 점프해 그거 타고 오라니까? 아,
네, 같이 내려놓고 갈게요.
안 와?
이거를? 야!
야, 이거 진짜 어부질이다.
이게 삼 등 할 것 같은데 하고 일 등 했어요.
아, 어부질이 지리고?
보니까. 와, 와, 자, 자, 치킨모님 말대로 점프하길 잘했네요. 나이스. 어, 뭐야. 이거 진짜.
천오백 개 간다고요?
네, 육천사백.
저 칠천 개 갑이에요.
어, 진짜요?
네, 저 지금 육천구백 개여서.
많이 하셨네. 나는 게임을 많이 하기보다 영상 편집을 더 많이 하기 때문에.
아, 저 게임을, 그러니까 영상 편집을 좀 은근
저는 그냥, 뭐지? 썸네일 올리고, 그리고 뭐냐, intro, outro 올리고, 그냥 편집 없이 그냥 바로 올려요.
저희 좀 망했는데요? 딸랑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딸랑 두 개요. 저 몰래 가서 먹을 테니까. 아, 지금 쟤네가 먹었네. 저 나쁜 따석들이 먹었는데.
오오, 나 진짜
파이프 에임이 안 좋은데.
나쁘지 않은데. 아, 쉣.
맞았네.
개 아파. 아,
오, 오씨, 뭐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되면
아, 저 죽어요. 죄송해요. 가운데 부채.
좀 망할 것 같은 느낌? 아, 쉣.
저 보가 저 죽였어요. 보토키야, 보토키요, 보토키.
이것도 되는 것인가?
보테큐도 아니고 보토키. 아, 네, 좋아요.
이 셸리 같이 죽여요.
약간 비보 아닌가요? 아, 제가 죽을 것 같은데 또? 아, 진짜. 튀어! 오케이, 나이스. 잘 튀기셨어요.
개꿀?
와, 둘 다 데미지.
나니?
저 뭐지? <laughs>
먹고 싶다.
갑자기 우물을 통해서 우리 쪽으로 오면? 아, <laughs>
그딴 일은 없다는.
아, 화나. 아, 짜증나. 내 동족한테 복수할 거야. 선인장이 선인장을 때린다. 팍, 팍, 팍. 아, 웃긴다.
많이 아파 보여요.
네. 오!
아, 뭐야.
갑자기? <laughs> 어이구, 지금 스파이크가 위험하네요. 네. 지금, 어, 부활, 어, 지금 보가 열세 개인데, 지금, 참고로 두 방 컷 나요.
열세 개 되게 위험하거든요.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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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나는 진짜 두 방 컷 각인데?
아, 아, 한 방 컷 나요, 한 방 컷.
아, 파이퍼 실화야?
오, 오케이, 나이스. 뭐지? 아, 헤헤.
뭐하니?
어디로, 어, 지옥에, 선인장 지옥으로. 저 튈게요.
에헤.
이거 이기면 레전드인데.
못 이겨요.
네, 인정합니다.
아니, 뒤로 빼, 뒤로 빼요. 네. 제가 부활할 때까지는 좀 기다려보세요.
그래도 끝까지, 하, 셸리인데?
이, 일, 일, 옆으로 빼, 옆으로 빼. 아, 까비.
아, 깝인데? 확실히? 어, 열여덟 개랑.
이거는 근데 이, 이긴, 이긴 살짝 불가능?
맞아요. 이거 치고서 그런 거 어그로 끌지만, 어그로 끌지 않는 이상 없을 것 같아요. 네, 다음 판 가도록.
할,
아, 좋아요, 좋아요. 저는 크로우. Let's get this. 오케이.
Hey, watch out. 오케이. 저 이렇게 뺄게요.
여기 위에 거 까야 되는데.
네, 이따, 이따, 일단 공격 다 세시니까 두 개 다 까고 계세요. 원래 세 방 안에 깔 수 있는데, 일렙도. 잘 맞춰야 돼요.
아니, 발리하고 누가 덤벼요?
그럼 약간 바보들 같아서 가운데 지금 상자 까고 있어요, 제가. 혹시 안 되면, 안 되면은 가운데로 오세요.
크로우하고 발리가 진짜.
가운데 까고, 가운데 크로우 온다. 아까 그 크로우. 바보.
아! 죽이고 죽였어요. 그거 빨리 가서 먹어요. 아래 거, 아래 거, 아래. 아니, 그거 먹지 말고 아래, 아래.
아래 누가 먹었을걸요?
아니, 안 먹었어요, 아무도.
아하.
세 개.
세 개나 있어요.
미쳤죠?
상자도 있네. 부활시키고 드세요.
아, 그래요. 그럼 그거 까고 있어봐요. 그거 내가 먹을 테니까 그거 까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깨고 저 반대로 올라가서 까고 올게요. 위험한데. 아, 위에 크로가 까고 있는데. 저 죽어요.
죽어?
저 죽어요. 어! 어! 어!
피 채워, 피 채워, 피 채워.
빵! 데미지 안 받고 날아가죠?
아, 저 셀리가 지금 계속 짜증나게 하고 있는데, 옆에서. 아, 짜증나.
어, 제가 출동하겠습니다.
아, 셀리 열받네?
제가 아까 구살생으로 산 것 같은데요? 선인장 던지고, 아, 근데 이거 확 던져야지. 대기 타고 있다 던지면 약간 티가 나서. 나이스.
짜증나, 셀리.
다이너 바보. 멍청이. 오따공순이. 미안해. 잘가. 바이바이. 열 개죠, 저? 승산 있어요. 어, 파이퍼 바보.
이런 일이네.
해, 지금, 우리, 우리, 우리한테 해로운, 우리한테 해롭게 하는 애 다 바본가 봐. 위쪽에 한 명 있는데, 레온이랑. 발리가 있거든요. 발리는 그냥 발리거든요, 잘못하면. 하지만 우리가 발리한테 발릴 수도 있어. 나이스. 어디 그렇게 도망가십니까? 나이스 이 킬. 열여덟 개. 나이스고, 제가 출동할게요. 파이퍼 넌 죽었고, 너 죽었고, 제가 하드 캐리 하는 것 같고, 한 방 컷, 두 방 컷, 바이바이.
아, 까비. 내가 둘 있었는데, 맞아.
그래도.
Like a Hellcat.